우측에 지금 여기 워크맨 요 구독 사이트 보이시죠? 구독 버튼. 요게 그 보-, 축복이죠. 축복. 이 음원을 써도 되나? 등잔밑이 어둡다. 벤마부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벤마부부 채널의 벤문입니다. 그냥 바로 내 앞에 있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고 딴 데서 찾을 때 등잔밑이 어둡다 이런 표현 쓰잖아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그 기능도 결국 가까이 있었다. 기존 영상에서 제가 언급했다시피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배경음이 주는, 그리고 효과음이 주는 확실히 분위기가 다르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런 사운드를 어디서 구하느냐. 굉장히 답은 가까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면 현재 기준으로 제가 삼백팔십칠 개 올렸다고 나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은 바로 여기서 음원을 활용한 것 같아요. 들어가 보시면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신 다음에 어, 왼쪽에 쭉 내리다 보면 오디오 보관함이 있어요. 또 오디오 보관함에 들어가시면 상단 탭에 무료 음악과 음향효과 이렇게 두 가지 탭으로 나눠지고요. 음향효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소위 얘기하는 효과음 위주겠죠. 그래서 무료 음향효과인데 카테고리가 가구소리, 공상가, 공포, 교통수단, 군중소리, 날씨 등등. 예전에 자연의 소리를 조금 더 추가하고 싶어가지고 빗소리 영상 만드는데 추가한 적도 있고, 무엇보다 음향효과를 떠나서 저는 무료 음악, 여기 무료 음악이 진짜 엄청 많거든요. 계속 추가되기 때문에 굳이 멀리서 안 찾아도 될 것 같아요. 그냥 그 영상 스타일에 맞게 장르를 찾으시면 됩니다. 카테고리 분류도 너무 잘 돼 있어요. 장르, 분위기, 악기, 길이, 저작권 표시 이렇게 지금 나눠져 있는데, 이게 뭔가 선택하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같은 음원이 나오기도 하겠죠. 무료 음악임에도 불구하고 저작권 표시랑 저작권 표시 필요 없음, 저작권 표시 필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당 음원을 클릭하면 이 노래를 사용하고 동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지만 정확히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동영상 설명에 다음을 표현해야 된다. 그래서 출처와 아티스트를 넣어주라는 거죠. 그래서 나 이 음악 너무 좋아. 그러면 이제 출처 아티스트를 밝히고 여러분들 그 동영상 설명란에다가 이제 넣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저작권에서 해방되고 내 편하게 쓰고 싶어 하면 그냥 저작권 표시 필요 없음으로 그냥 체크해서 그냥 여기서 쓰십시오. 이거는 뭐 진짜 걱정할 거 없습니다. 사실 유튜브에 음원 올릴 때 여러분들 음원이 다 업로드 과정에서 screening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문제가 있거나 저작권상의 이유가 있으면 바로 자동으로 검출을 해서 유튜브에서 알려줘요. 이게 누가 저작권자고 이게 저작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저작권 침해 이의 신고가 들어오기도 하고. 근데 여기 유튜브에서 쓰라고 나와 있는 거는 전혀 문제될 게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안심하고 여기서 웬만한 것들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정말. 그래서 쓰라고 있는 거 그대로 쓰자고요. 고민 마시고 걱정 마시고. 막간을 이용한 코너 속의 코너인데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답을 해볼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지금 여기 워크맨 요 구독 사이트 보이시죠? 구독 버튼. 요게 그 본인의 채널 아트 프로필 그 이미지가 여기 계속 뜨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 영상 보는 내내 어 이거 괜찮아 하면 구독으로 이어지겠죠. 그 설정에 들어가시면 방금 오디오 보관함 말씀드렸고, 설정에 채널, 두 번째 채널입니다. 그리고 기본 정보와 고급 설정, 브랜딩이 있는데, 브랜딩 들어가시면 워터마크가 모든 영상에 포함된다. 요걸로 해서 저는 해놓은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 워터마크가 들어가는 거고, 표시 시간을 동영상 끝과 십오 초 이하로 표시된다 돼 있고, 맞춤 시작 시간 이거를 제가 임의로 설정할 수 있어요. 뭐 한 이십 초까지 요거 나오게 하겠다, 구독. 아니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나오게 할래. 그러면 요거 그냥 설정해 놓으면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구독까지 바로 이어질 수 있게끔 유도할 수 있는 버튼이니까 꼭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형님께서 질문을 남겨주시는데 답변이 됐길 바라면서, 보시다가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자유롭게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에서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러면 그때까지 현기증 나더라도 참아주세요. 다음에 봐요. 안녕.